여러분 안녕하세요. 삼십 년간 어르신들 돌보고 건강에 대해 가르쳐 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특히 잔뇨 증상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 잔뇨 증상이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소변을 본 뒤에도 방광이 완전히 비워지지 않는 느낌이 들거나 실제로 소변이 남아있는 증상을 말하는 것이지요. 일부 환자들이나 어르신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시원하지 않다. 그리고 끝날 때 방울이 떨어지는 느낌이 든다. 이렇게 호소하기도 하는데요. 의학적으로는 배뇨 후에 방광에 남아있는 소변의 양, 즉 잔뇨량을 초음파 또는 요역동학 검사 등으로 측정하기도 합니다. 이 잔뇨 증상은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원인에 따라서 치료 방향도 달라집니다. 먼저 잔뇨의 주된 원인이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배뇨 기능의 저하라 볼 수 있어요. 방광 근육이 약해져서 소변을 밀어내는 힘이 부족한 경우를 말하는 것이지요. 나이가 들면 다 이런 문제가 하나둘씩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또 둘째로 출구 폐색 또는 저항 증가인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 요도나 방광 출구가 좁아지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전립선, 비대증, 요도, 협착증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런 문제가 생기기 전에 관리하고 병원 진단을 받으시는 게 좋으시겠지요. 셋째로 신경 이상 반응이 생길 수 있어요. 이것은 무엇이냐? 방광 조절 신경에 이상이 있는 것을 말해요. 보통 당뇨 환자분들이 이런 증상을 겪는데요. 너무 걱정할 것 없습니다. 약 처방 받으시고 관리하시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정확한 진단을 알아야 그에 맞는 처방을 받을 수 있는 것인데요. 내가 어떤 문제가 있는지 잘 생각하시고 파악하셔서 원인에 따른 진단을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먼저 확인해야 할 것이 있어요. 내가 잔뇨 증상이 시기가 언제였는가, 그리고 얼마나 지속적인가. 이게 중요하거든요. 순간적으로 잔뇨감을 느낄 수 있고 매번 한 방울 두 방울씩 떨어지는 것이 아닐 수 있기 때문에 잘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이전에 비뇨기과 수술력이 있는지 아니면 당뇨나 신경질환에 문제가 있는지 한번 점검해 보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해당되는 사항이 없는데도 불편하다 그러시면 내원하셔서 방광내시경과 코트, 엠알아이로 정밀 검사 등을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이외에 간단히 잔뇨 증상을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제가 간단하게 그리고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먼저는 생활습관이 바뀌면 잔뇨감이 사라질 수 있습니다. 규칙적으로 간격을 정해서 소변을 보는 훈련법인데요. 이게 왜 중요한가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규칙적으로 소변을 보게 되면 방광이 과도하게 팽창하는 것을 막아주는 것입니다.
방광이 팽창하게 되면 자꾸 잔뇨감이 든다는 느낌이 강하게 들게 되겠지요. 그리고 체중 감량도 잔뇨감을 없애는데 도움이 됩니다. 반대로 비만과 흡연이 비교기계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거든요. 이게 바로 간단한 생활 습관 개선으로도 해결이 가능하게 됩니다. 또 수분량 섭취 시간을 체크해 보세요. 당연한 이야기지만 수분을 과도하게 섭취해도 소변 보실 때 잔뇨감을 많이 느끼시게 되거든요. 이런 어르신들에게는 과도하게 수분을 섭취하시는 것이 상당히 불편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극적인 음식 피하시는 게 좋아요. 카페인이 많은 커피, 그리고 술, 매운 음식 등이 방광을 자극하기 때문에 잔뇨 증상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잔뇨 증상에 도움이 되는 보조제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보통은 소팔메토와 같은 기능 보조제를 드시면서 의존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세요. 배뇨 증상 완화에 일부 도움이 된다는 보고가 있지만 과학적인 근거는 많지 않습니다. 오히려 좋은 음식을 드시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저는 호박씨 추출물을 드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항염이나 방광 기능 유지에 도움이 된다는 학술 연구들이 있어요. 그리고 비타민을 잘 드시는 것이 도움이 되는데요. 비타민 D가 결핍되면 골반 기능이 저하되고 요실금 위험이 증가한다는 연구 보고가 있거든요. 식사하시면서 비타민 D 하나씩 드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얼마 안 하기 때문에 한 통 구매하셔서 친구분들과 식사 때마다 함께 드시면 좋습니다. 비타민 D 구매하셔서 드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더불어서 마그네슘도 요즘 각 제약회사별로 잘 나오거든요. 그거 추가하셔서 드시면 좋아요. 마그네슘은 방광 근육 경련을 완화해 주고요. 방광 수축 조절에 도움받을 수 있으니 마그네슘도 꼭 챙겨 드시는 것 추천드릴게요. 잔뇨 증상에 대해 어떻게 하면 예방하고 관리할 수 있는가에 관하여 정리해 보자면요. 적당한 수분 섭취 하루에 일 점 오 리터에서 이 점 오 리터 수준의 일반적인 권장량을 드시면 좋겠고요. 규칙적인 배뇨 습관을 유지하시는 것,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방광이 과도하게 팽창하는 것을 막아주고 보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운동하시는 것 잊지 마세요. 하루에 오천 보 정도 걷는 것 좋고요. 운동을 안 해서 생기는 복부 비만은 비뇨기과 증상을 악화하기 때문에 체중 조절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금연과 음주하시는 것 과하면 당연히 몸에 좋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생활 습관만 고치시다가 진료 시기를 놓치시는 분들이 있어요. 갑자기 소변이 안 나오거나 혈뇨가 나오신다든지 하시면 즉시 전문병원에 가셔서 신속한 조치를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잔뇨 증상은 불편하고 삶의 질을 떨어뜨릴 수 있지만 적절한 진단과 치료 계획을 세우면 충분히 개선 가능한 영역이라고 생각됩니다.
오늘도 건강한 생활 위해서 몸에 나쁜 음식은 좀 피하시고 건강한 음식 드시면서 비타민도 챙기시면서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